우리가 겪는 많은 실패는 우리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보통 기억이 부족해서 생깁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을 배웁니다. 또 그 배운 것을 바탕으로 살아갑니다. 경험이든 어떤 지식이든 과거로부터 배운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과거로부터 배우기는 한 것인지 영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는 포로 귀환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과거의 일은 싹 잊어버리고 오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유다 백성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과거의 일을 기억하고 그것을 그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깨우치게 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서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면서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어떠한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가 포로귀환 공동체에서 일으킨 몇 가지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안식일에 관한 것입니다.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아멘. 안식일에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사람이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 자체로 벌써 의문이 드는 것이죠. 안식일에 일 좀 할 수 있지 왜 그리 유난이냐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유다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몇백 년이 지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축하고 다시 성벽을 재건하고 율법을 다시 배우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수백 년이 지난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유다 백성은 벌써 새까맣게 잊고서 안식일을 범하고 있습니다. 이를 본 느헤미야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유다의 모든 귀인들, 귀족들을 불러서 꾸짖습니다. 이 꾸짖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소송을 제기하다까지 확장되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단순히 잘못을 뭐라고 하는 수준이 아닌 것이죠. 그 꾸짖는 내용의 근거는 바로 과거로부터의 기억입니다. 본문 18절 말씀입니다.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너희 조상들이라 표현하면서 포로귀환 공동체가 과거 이스라엘 백성과 결코 동떨어진 존재가 아닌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왜 그들에게 큰 재앙이 내렸는지 기억하게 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를 완성하시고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시며 안식하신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완성하시고 창조를 완성하셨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은 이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으로서 안식일을 지켜야 했습니다. 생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안식일을 통해서 기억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루를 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대 근동 사회에 있어서 이스라엘이 지켰던 이 안식일은 사실 다른 날과 다를 바 없는 그저 동일한 일상 중의 하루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지키는 이 안식일은 곧 이방 백성과 구별되는 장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방 백성과 같이 안식일에도 일을 하고 상업을 행함으로 그들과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 되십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유일한 공급자 되십니다. 유다 백성은 이 사실을 망각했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했습니다. 어쩌면 아주 작은 타협으로부터 시작되었을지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먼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창조주시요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백성다운 삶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범한 것 말고도 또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 백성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여 자녀를 낳은 사실이었습니다. 본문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 자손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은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의 방언이므로. 아멘. 사실 자녀를 낳은 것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자녀들이 유다 방언, 즉 히브리어를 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느헤미야가 보이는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중 몇 사람을 때리고 머리털을 뽑았다고 합니다. 아주 과격하고도 어찌 보면 조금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그런 행동을 보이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그런 행동을 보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당시 율법은 당연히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히브리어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율법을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통혼하여 낳은 자녀들이 이방의 언어는 합니다. 그런데 정작 해야 할 히브리어는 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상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민족적인 순수성, 어떤 이런 것이 무너지기 때문에 문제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큰 문제는 신앙이 전수되지 못하는 위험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세대의 신앙이 어떠했는지는 그 세대에 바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보통 그 후대에 드러납니다. 그 세대의 신앙이 잘 전수되었는가에서 드러납니다. 모세 시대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포로귀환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큰 과업 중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서 그 후세대에게 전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6장 7절 말씀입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강론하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어떠했는지는 우리 시대에 곧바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는 부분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의 다음 세대를 보면 우리의 신앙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을 전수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그저 교회 오기만 하면 되지 하고 마음 놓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말씀을 늘 부지런히 가르치고 계십니까? 우리는 이 신앙을 두고 결코 타협할 수 없습니다. 이 신앙을 전수하고자 부단히 애써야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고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하는 이 모든 과정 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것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이 해야 하는 것은 그 은혜에 반응하여서 구별된 백성답게 거룩한 백성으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드러내며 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그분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백성이 되다 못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마땅한 반응으로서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존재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고 우리의 다음 세대 또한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 합니다. 바라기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 그 말씀 따라서 우리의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잘 전수할 수 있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